네, 이것은 가을 감자입니다. 가을 감자를 싹 튼 것만 먼저 심었어요. 그래서 8월 한 15일경 그때 싹 틔운 것만 몇 개 심고, 그리고 순차적으로 이렇게 쭉 심었는데요. 어떤 건 이렇게 크고, 어떤 건 지금 이렇게 얼마 안 된 건 아직 요만합니다. 여기도 이렇게 컸죠. 예, 이렇게 조그매요. 이게 지금 9월 중순이라, 9월달, 10월달, 뭐 한 달이나 한 달 반 남았는데, 이게 제대로 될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일단 이게 싹 틔울 때는 이게 그 탁구공만 한 걸로 싹을 틔웠고요. 띄웠고요. 계란. 네, 이렇게 계란 담는 곳에 감자를 하나씩 놓고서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계속 물을 좀 뿌렸어요. 그리고 신문을 덮었습니다. 뭐 최소한 아침, 저녁 꾸준히 했습니다. 그래서 잘하면은 열심히 주다 보면 어떤 거는 일주일 만에 싹이 조금씩 나오고요. 어떤 거는 2주 걸려서 싹이 나오는 경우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서로 간에 휴면 타파를 한 다음에 한 곳에 네, 냉장고 안에서 냉동을 한 2주간 시켰고요. 그리고 그 햇빛 양지와 음지 그 중간 정도에 있는 곳에 아까 그 계란 거기에 넣어 가지고 신문 덮어서 물을 촉촉하게 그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심어 가지고 8월 15일에서 8월 말까지 심어서 이렇게 싹이 큰 것도 있고 아직 작은 것도 있습니다. 이거를 통째로 심었기 때문에 통째로 심었고, 가을 감자는 깊이 심으면 안 돼요. 이게 낮게 심었거든요. 얕게. 그래가지고 이것도 뭐 북주기를 좀 해야 됩니다. 물론 봄 감자도 북주기 해야 되지만 이거는 더 얼마 얕게 심었기 때문에, 봄 감자는 보통 15cm 정도 파가지고 그 위에 감자를 넣으면은 최소한 감자 깊이가 한 10cm 정도 들어가잖아요. 근데 이거는 그 정도 하면 이건 싹이 나오는 그게 깊어서 잘못하면 썩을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얕게 했어요. 한 5cm도 흙을 안 덮었습니다. 한 3cm 정도. 그래서 상태 봐가면서 이렇게 북주기를 하려고 합니다.
네, 여기 아직 쑥 파여 있죠. 이렇게 일부러 파가지고 10cm 정도 파가지고 안에 넣고 한 3cm 정도만 덮었어요. 네, 이거는 이제 살 거니까 이렇게 해주는 거고요. 네, 이거는 싹이 제법 컸죠. 이것도 얇게 심었기 때문에 조금 귀찮더라도 북주기를 좀 해서, 고구마는 땅속 깊이로 들어가서 그 고구마가 달리는데, 감자는 그 옆으로 위로 감자가 열리기 때문에, 그래서 이게 얇으면, 얇게 심으면 예, 바깥으로, 흙 바깥으로 나오죠. 흙 바깥으로 나오면은 감자가 새파래져 가지고 그러면 독성이 있어서 먹질 못합니다. 그래서 봄감자도 경우에 따라서는 북주기를 이렇게 합니다. 가을 감자는 더 얇게 심어 가지고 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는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는 더 늦게 심어 가지고 아직도 나오질 않고 있어요. 여기 옆에는 지금 이렇게 컸는데요. 지금 20cm, 한 30cm 컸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북주기를 좀 해줘서 흙을 채워 가지고 감자도 안 넘어가고 조금 안정감 있게. 네, 이렇게 북주기 다 했습니다. 네, 이것은 제법 컸죠?
네, 뭐 작은 건 작은 건대로, 네, 이렇게 민들레 꽃이 이쁜 게, 네, 이렇게 막 지금 나온 것도 있고요. 아직 요만한 것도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북주기 다 했습니다. 자, 다음에도 보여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